안녕하세요, 연연연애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들이 더 예뻐하고 좋아하는 여자들의 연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하게 남자가 사랑을 하면은 여자를 딸처럼 여긴다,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내 남자친구가 나를 갖다가 정말로 사랑했으면 좋겠고 나를 딸처럼 느꼈으면 좋겠고 이런 희망사항들을 말을 하는데, 이게 아무 남자나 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여자를 좋아하고 그 여자를 사랑한다라고 하더라도 아낌없이 주고 싶은 딸 같은 존재다, 이렇게 느끼려고 하면은 먼저 남자 쪽에서 전제 조건이 필요한데, T보다 F 성향이어야 되고요, 반려견이나 동물, 아이들을 좋아해야 되고요, 동정심이나 애정결핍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즉 극T 같은 성향이나 L 같은 것이라고 반려견 싫어하는 이런 분들은 그 여자를 사랑을 하더라도 딸처럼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딸처럼 보는 남자들을 만났을 때 여자분들이 필수적으로 하면은 좋은 것이 있어요. 그게 어떤 거냐면 애교예요. 예를 들어서 남자한테 어떤 걸 부탁을 했어요. 그런데 남자친구가 그게 안 된대. 이럴 때 콧소리를 내주면서 애교를 부리는 거죠. 오빠 이거 한번 해줘라. 응, 한번 해주라. 오빠 이거 한 번만 해줘. 오빠가 이거 해주면 내가 정말 좋아하고 정말 사랑해줄게. 더 잘해줄게. 우리 오빠 착하잖아. 한 번만 해주라. 응, 응, 응. 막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잠시만요. 아, 갑자기 현타가. 참 연애 가르치기 힘듭니다. 이런 애교가 왜 필요하냐면은, 이런 부탁을 애교로 해줬을 때 남자가 그 모습을 보고 귀엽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모르기는 척 해주고 이렇게 되면서 습관이 되는 거예요. 이 습관만 만들어지면은 나중에는 남자친구가 막 애교를 보여달라고 하고, 애교 이거 해줘, 애교 한번 보여줘봐라 하면 내가 이거 해줄게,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, 그게 어떤 거냐면은 보통 이런 여자분들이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처음부터 그 여자를 챙겨줬던 거야. 너는 어떻게 맨날 내가 챙겨줘야 되나? 여자가 또다시 애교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빠를 좋아하잖아. 늘 감사하면서 늘 고마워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. 우리 오빠 잘생겼다. 우리 오빠 멋있다. 고마워요. 감사해요. 하트예요. 이런 것들 하는 거예요. 확실한 리액션의 보상, 그리고 리액션의 부자, 이런 느낌들이 있으니까 더 챙겨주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애교는 없다. 죽었다 깨어나도 나는 애교는 못하겠다. 이런 여자분들, 특히 남자들한테 좀 도도하다, 섹시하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 여자분들은 어떤 여자로 가라고 했어요? 그럼 기티 나는 여자로 가라고 했어요. 그럼 기티가 나는 여자가 되면은 솔직히 남자들한테 대우는 받아요. 왜냐하면은 그 여자가 고급스러워 보이면은, 그 남자가 경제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데이트 코스나 이런 것들도 좋은 데를 데리고 갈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하나의 연애 팁을 드리자라고 하면은, 남자하고 사귀고 나서 또는 남자하고 아직까지 뭐 편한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안 먹었을 때 그 남자를 만나가지고 라면 먹으러 가자라고 제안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러면 남자가 라면을 어디서 먹어? 이렇게 나올 건데 그때 내비게이션을 쳐서 본인이 보여주면서 그쪽으로 안내를 하는 거죠. 그래서 한강이나 이런 데 가서 라면을 먹으세요. 그러면서 라면을 먹는 동안에 단무지도 놔주고 김치도 놔주고 라면 먹고 나서 뭐 핫바가 국룰이다 뭐 이런 것도 얘기하고 그렇게 라면을 먹고 나서 남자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나 취준생 때 여기서 라면 먹으면서 하늘 바라보면서 소원 한 가지 빌었다고. 나중에 취업 성공해가지고 멋있는 남자하고 여기 와가지고 꼭 같이 라면 먹을 거라고. 오늘 그 소원 이루었네. 이 말 한마디만 딱 던져주면 돼요. 오늘 그 소원 이루었네. 멋있는 남자라. 이게 남자들한테 딱 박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여자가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소원 이루어진 김에 사진 한 장 같이 찍자고. 이러면서 사진을 같이 찍어. 그리고 또 다른 소원이 한 가지 있다라고 그러세요. 그러면 남자친구가 뭔데라고 물어볼 거예요. 이 소원에 대해서는 각자 필요한 걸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. 자연스럽게 남자가 그 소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나라는 여자는 자연스럽게 내가 그 남자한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연애는 내 스타일에 따라서 상황을 만들 줄 알아야 돼요. 그렇게 해야 남자가 푹 빠지고 예뻐하고 미치는 거예요. 앞으로 여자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연애 기술을 자주 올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